등갈비 겉면에 이물질과 핏물을 닦아주세요. 막을 벗겨주어야 양념이 잘 배이고 질기지 않습니다. 뼈와 뼈 사이 중간 부분을 자르지 마시고 뼈 한쪽에 바짝 붙여서 잘라주세요. 물을 잠기게끔 부어주고 끓입니다. 끓기 시작하고 10분이 지나면 불 끄고 헹궈주세요. 이렇게 뼈가루와 핏물 찌꺼기를 꼼꼼하게 세척한 후에 단맛을 주고 연육을 돕는 무 한 덩이, 양파 1개, 대파 1대, 청양고추 한두 개는 국물을 한결 시원하게 해주고요. 잡맛을 잡아주는 통마늘과 생강, 통후추에 물 2리터를 붓고 끓여주세요. 한번 끓기 시작하면 넘치지 않게 불 조절을 해서 뚜껑 닫고 50분간 끓여줍니다. 시간이 지나 완전히 물러진 채소를 건져주세요. 채소가 빠진 자리에 물을 보충합니다. 여기에 고기를 부드럽게 해주고 감칠맛을 더해주는 맛술 4분의 1컵, 간장 두어 스푼 분량으로 색을 내주시고요. 뚜껑 열어둔 채로 20분간 더 끓여주세요. 마지막으로 국물을 정리해주세요. 굴소스, 설탕 반 스푼씩에 간장, 식초 한 스푼씩, 물 2스푼으로 농도를 맞춰서 찍어먹는 장을 만드세요. 대파 송송 썰어주고 새우젓과 후추로 간을 맞춰 드시면 됩니다.
백숙같이 시원하고 깊은 국물에 부드럽게 떨어지는 돼지갈비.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